네, 보겠습니다. 106페이지 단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른쪽 면은 좀 하겠습니다. 키트라는 것은요, 바로 kit은 도구 세트입니다. 요새 이제 코로나 시대 때 인터넷에 유명한 게 이제 음식을 바로 사는 것보다 음식을 이제 포장을 해서 파는 건데요. 음식을 뭐 야채라든지 아주 신선하게 포장을 해줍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요, 밀키트라고 해서 요새 많이 유행을 하고 있죠. 이것도 영어입니다. 영어. Meal은 식사고요. 그 다음에 키트. 여기서 나오는 키트입니다. 이 키트가 바로 세트, 식사 세트를 말합니다. 이걸 이제 있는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요리하면 끝나는 겁니다. Meaning이라는 뜻인데요. Mean은 어떤 거 의미하다입니다. 그래서 이 동명사 형태가요, 명사가 된 형태로서요, mean 의미하다, meaning 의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More는요, 더 많은 해서 many, much의 뭐가 됩니까? 바로 비교급이 됩니다. 최상급은 바로 뭐가 된다? Most가 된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뮤지컬은요, 바로 music에서 온 거죠. 음악이라는 music에서 온 거고요. 음악의, 음악적인 이런 뜻도 있지만 뮤지컬 자체가 하나의 장르입니다. 장르. 장르가 뭐죠? 바로 장르라고 하죠. 하나의 뮤지컬. 우리 연극 같은데 음악이 흐르는 것을 우리 뮤지컬 하나의 장르라고 표현하고 있죠. Number 하면은 숫자, 수 되고요. Off는요, 할인되어 라는 부사의 의미도 있습니다. Off. 그래서 뭐 가보면은 그 할인점 같은데 우리 저기 안산에 저기 의류 할인 상설 매장이 있죠. 의류 상설 매장에 가보시면 거기 뭐 팸플렛이라든지 아니면 전단지 같은데 여기 뭐 40에서 50% 그 다음에 off 이렇게 써 있습니다. 뭐라고요? 세일한다고요. 그렇죠? 40에서 50% off, 깎아준다, 할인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Old입니다. 어저께 선생님이 옆에서 할 때 바로 이 패션 설명할 때 선생님이 여기 old fashioned라고 해서 구식의 이런 뜻도 있는데요. 낡은, 오래된, 늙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ld 사람한테, 생명체한테 하면 늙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사물한테 한테는 낡은, 오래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저께 또 한번 해보면요. Old fashion.
Old fashion. 이거는 이제 패션이란 뜻도 있지만 유행이란 뜻도 있었죠. 그래서 유행이 늦은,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나이가 든 이런 뜻입니다. Old fashioned 하면 형용사가 되고요. 핀 하면요. 핀 뭡니까? 이렇게 날카로운 압정 같은 핀을 우리는 핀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배지, 배지도 핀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핀 같은 경우 옷핀으로 이렇게 고정시켜지는 배지까지도 핀에 속한다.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명사로서 플라스틱인데요. 이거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형용사에서 플라스틱이 뭐죠? 열을 가하면요, 녹아갖고 열을 가하면 녹아가지고 형태를 바꿉니다. 그래서 형태를 바꿀 수 있는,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price인데요. Price는 바로 값이나 가격이죠. 그 다음에 보시면 recycling이라고 나오는데요. Recycle은 재활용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보시면은 뭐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려진 이런 문구를 보셨을 겁니다. 그림을 한번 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재활용한다는 표시죠. 이게 바로 recycle이고요. 사이클이요. 이게 원입니다. 혹은 순환하다, 이렇게 순환하는데요. Re가 붙으면 다시. 그래서 다시 순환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재사용한다, 재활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ing 붙여서 재활용이라는 명사가 됐습니다. 됐습니까? 라운드는요, 우리 티셔츠에 있습니다. 우리 하얀 티셔츠를 사는데 티셔츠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기면 우리는 round tee라고 부릅니다. 근데 티셔츠 중에서 이렇게 생긴 티셔츠가 있죠. 이렇게 생긴, 이건 뭐라 부르죠? 바로 V-neck이라고 부르죠. V는 V자 형태라고 하고요. Neck은 NECK, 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V자 목을 가진 티셔츠다. 브이넥 티셔츠, 라운드 티셔츠는 둥근 티셔츠, 둥근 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Scissors는요, 가위입니다. Scissors. 그 다음에 sell이 있는데요. 반대는 buy입니다. 사다, sell은 팔다. Sold, sold라는 과거형, 과거분사형 가지는데, 우리 뭐 인터넷 쇼핑 같은 거 보시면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그 활성화가 안 돼 있고 그 물건이 활성화 안 돼 있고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Sold out. 이거 뭔 뜻일까요? 바로 다 팔린 이런 뜻입니다. 다 팔린 혹은 매진된, 이걸 다 팔린다는 것은 매진된 이렇게 하죠. 매진된. 됐습니까? Sew인데요. 이거는 바느질하다, 꿰매다. 그죠? 우리 예전에 보면은 바느질 기계를요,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sewing machine 이렇게 부릅니다. 그다음에 shoulder, 어깨인데요. 이거는 샴푸 브랜드 중에서요, 엄청 유명한 브랜드, 전 세계적인 브랜드입니다. Head and Shoulder, Shoulder, Head and Shoulder라는 선생님이 좀 Head and Shoulder라는 메이커가 있습니다. Head는 이 머리죠. 머리와 어깨란 뜻인데요. 이건 Head and Shoulder는요, 그 어깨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바로 비듬. 비듬 막 어깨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비듬을 관리해주는 기능성 샴푸입니다. 그래서 머리와 어깨까지 깨끗하게 보호해준다. 비듬도 없애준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Strap입니다. Strap은 끈입니다. 그래서 만약 가방에 있으면요, 이렇게 끈이 나와 있죠. 얘를 strap이라고 합니다. Take는 사다, 선택하다, 가지고 가다. 그래서 가지고 가다에서 우리 요새 많이 나오죠. 뭐가 나옵니까? 바로 포장해 가는 거. 우리 뭐라 부르죠? 이거를 take out 이렇게 붙잖아요. 그쵸? 얘는 take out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다, 선택하다 되고요. Through는요, 전치사입니다. 뒤에 또 해서 뭐뭇을 통하여 뭐뭇을 사용하여 하는데 한번 쓰임을 살펴보면요. Through the river 할게요. 여기 the river 하면요, 강을 통과하여 이런 뜻입니다. 강을 통과하여, 강 사이로 이런 뜻이라고. 그다음에 to 너무인데 선생님이 좋아하는 그룹 퀸 노래 중에서요, Too Much Love Kill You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Too much love kill you. 좋은 노래죠. 너무 많이 사랑하면 kill you, 너를 죽일 수도 있어. 그죠? Too much love kill you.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너무 빠져들면요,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한테는 더 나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중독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too much love kill you. 좋은 표현이죠. 여기서 too가 매우, 너무, much, too much, 매우 많이. 그렇죠? 그래서 우리 또 나온 게 바로 too much information 들어봤습니까?
Too much information, 이거 우리는 줄여서 뭐라 부르죠? TMI라고 부르죠. 너무 말이 많아. 너무 설명충이야. 설명충들. 설명을 너무 하는 사람들. 이거를 too much information, TMI라고 부릅니다. Too는 너무란 뜻도 있습니다. Top은요, 맨 위 꼭대기에 있습니다. 우리 케이크가 있어요. 위에다가 뭔가를 올렸어. 얘를 뭐라 부르는지 아십니까? 케이크 위에 올리는 거. 바로 얘를요, 우리는 이렇게 부릅니다. 뭐라고 읽죠? 우리는 이렇게 읽죠. 토핑을 올리다. 토핑이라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Top, 맨 위, 꼭대기, 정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앞에서 봤던 bottom하고는 반대입니다. Trash는요, garbage라고 하는 쓰레기고요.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이거는 운동 때 많이 선생님 들었는데요. 농구 경기 같은 거. 운동선수들끼리 뭐 너무 거칠게 하면 서로 욕하잖아요. 그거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trash talk. 무슨 말이에요? 이 말로 하면 개소리 혹은 욕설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Understand는 이해하다. Misunderstand는 이해하지 않다가 아니라 바로 오해하다입니다. 그래서 misunderstand는 반대라기보다는 좀 의미가 다르죠. 그렇죠? 이해하다의 반대말은 이해하지 못하다인데 얘는 이해는 하지만 잘못 이해한 겁니다. 오해한 겁니다. 그래서 misunderstand는 오해하다. Stand의 과거형은 stood, stood에서 같이 써주시면 되고요. Under 앞에 봐서 붙이면 됩니다. 아까 recycle을 배웠었죠. Recycle 자체는요, 그냥 그 물건 자체를 세척이나 통해서 어떻게 된다? 세척을 통해서 이렇게 다시 사용하는 건데요. Upcycle은 뭐야? 위로, 위로. 그럼 뭔다? 더 나은 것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upcycling은요, 더 나은 것을 만들기라는 명사 형태고요. Upcycle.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는요, 개선하다, 승급시키다. 우리 뭐 스마트폰도 업그레이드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업그레이드 시키죠. Grade는요, grade 자체가 등급입니다. 근데 얘를요, 뭐 한다? Up했어. 위로 올렸다고요. Grade를 up했다, 업그레이드했다, 개선하다, 승급하다. 좋게 바꾸는 겁니다. Used는요, use는 사용하잖아요. 근데 ed 붙여서 어떻게 된다? 중고의라는 생각입니다. 뭐 사용된, 그렇죠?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사용된, 사용됐다는 것은 중고의라는 뜻이고요. Second hand는 두 번째 손님이다. 두 번째, 내가 두 번째 소유자다. 두 번째 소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Second, 두 번째 손, 내 거. 두 번째 소유다. 그래서 중고의라는 뜻을 가지게 됐습니다.